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에스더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의 위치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1차 포로 귀환, 즉 페르시아라고 하는 이 제국의 정책은 포로를 귀환하는 정책이었습니다. 앗수르는 포로들을 강제로 이주시키는 정책을 펼쳐가지고 피의 순수성을 더럽히고 그래서 혼혈 정책으로 저항을 하지 못하게 했던 것이 바로 이 앗수르의 정책이었다면, 바벨론의 정책은 포로들을 잡아오죠. 그 중에서 0.1% 되는 핵심적인 왕궁에도 있었고 또는 왕가의 또 귀족의 그런 쪽 자손이면서 학식이 있는 사람들을 뽑아서 바벨론의 이데올로기로 교육시킨 후에 바벨론의 공무원으로 쓰는 겁니다. 그죠? 아주 저 정상의 공무원으로 장관급으로 쓰는 그런 정책을 펼쳤고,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와서 기술자로 이제 일하게 하고 이런 정책을 펼쳤는데, 문제는 이 앗수르든 바벨론이든 결론적으로는 제국의 이익에 도움이 별로 안 됐다는 판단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국의 이익에 도움이 안 됐다는 것은 조세가 제대로 안 걷혔다는 것이죠. 그래서 페르시아는 누가 조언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다니엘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이 페르시아 고레스 2세, 키루스 2세 고레스 왕은 제국에 있는 포로들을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는 명령을 내립니다. 포로 귀환 명령이죠. 그래서 1차, 2차, 3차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본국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1차 포로 귀환, 즉 스룹바벨하고 예수아가 성전 기명 5,400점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성전을 건설하죠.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16년 동안 중간에 이제 그친 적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학개와 스가랴를 보내가지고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고, 그래서 그 성전이 건축이 됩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난 뒤에 2차, 즉 학사 에스라가 레위 지파들을 이끌고 자기 본국으로 돌아가는 2차 포로 귀환과 느헤미야가 총독이 되어서 이스라엘로 돌아가서 성벽과 성문을 재건하는 3차 포로 귀환, 이 사이에, 즉 1차와 2차 사이에 일어났던 일이 바로 이 에스더서입니다. 자, 그럼 에스더서의 역할은 무엇인가? 에스더서가 없었다면 2차와 3차는 없었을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2차와 3차 하기 전에 에스더에서 하만이라는 자가 유대인들을 다 몰살시키려고 했기 때문에 에스더가 이것을 막지 않았다면 그냥 유대민족은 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에스더의 위치는 그런 면에서 대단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읽어보시면 느끼겠지만 에스더에 안 나오는 이름이 있습니다.
당연히 안 나오는 게 많겠지라고 생각하시겠죠. 반드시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는 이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한 번도 안 나와요. 잘 보시면 하나님이 없습니다, 이름이. 그럼 하나님이 없는 성경이냐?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 마치 숨어 계신 것 같은 하나님. 신학의 개념 중에서도 숨어 계시는 하나님. 명시적으로 눈에 보이고 만질 수 있고 체감하고 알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고 숨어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숨어 계시는. 자, 왜 숨어 계십니까? 하나님이 한 번도 숨은 적이 없죠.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느끼기에, 우리가 바라보기에 하나님께서는 숨어 계신다. 어떤 상황 속에서, 내 고통 속에서, 내 아픔 속에서, 나의 상황 속에서 마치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숨어 계신다, 이렇게 표현했던 겁니다. 아무튼 이 1차, 2차, 3차, 1차는 고레스 왕이고 2차는 아하수에로죠, 그죠? 아하수에로 왕이고, 이 아하수에로는 에스더와 관계된 것이고, 2차 포로 귀환은 아닥사스다, 3차도 이제 아닥사스다하고 연관이 됩니다. 그래서 페르시아는 세 명의 왕, 고레스, 그리고 아하수에로, 아닥사스다, 이 정도 하면 다 바로 끝나는 건데, 자, 오늘 이 본문은 에스더라고 하는 한 사람이 왜 이 여인이, 이 처녀가 왕궁에 왜 끌려가게 됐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앞에 이제 우리가 1장을 안 읽었지만 1장의 본문은 뭐 복잡하지 않습니다. 이 아하수에로라고 하는, 실제로는 크세르크세스죠. 영화 300에 나오는 그 희한하게 생긴 왕이 이제 크세르크세스인데 실제로 그렇게 생기진 않았다 그러죠. 당시에 미국이 이 중동 지역에 자기 군대들을 파견하게 되면서 중동 지역에 있는 왕들을 우스꽝스럽게 그려서 자기들의 침략을 정당하기 위한 영화로 만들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영화 300입니다. 그걸 단순하게 그냥 뭐 스파르타에서 싸운다 이런 개념으로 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자, 아무튼 자, 이 왕이 이 그리스를 여러 번 쳐들어가려고 했는데 선대로부터 잘 실패하고 본인도 쳐들어가기 전에 만반의 준비를 하고는 연회를 베풀죠. 몇 달 동안 연회를 베푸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연회를 베푼다는 것은 매일마다 술 마셨다는 얘기인데, 사람이 이게 술을 매일마다 마시면 이 사고의 기능이 별로 그렇게 이렇게 정진이 되지 않고, 술 마신다고 머리가 좋아지는 거 아니잖아요. 판단력도 흐리게 되고, 그리고 실제로는 권력을 쥐고 있는 사람은 자기의 권력을 시험하고 싶어하고 그것을 과시하고 싶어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그 권력에, 과시된 권력에 복종하게 하고 싶어합니다. 전쟁을 앞두고 힘을 규합해야 될 시기에 내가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느냐, 이걸 보여주고 싶어한 거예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는데 이 아하수에로 왕은 어떻게 했는가 하면 자기 부인을 데려오게 합니다. 당시에는 이게 남과 여가 잔치가 있더라도 창녀나 몸을 파는 여자들은 남자들 틈에 있을 수 있었지만 혼인한 여자는 남자들 틈에 있을 수가 없었어요. 당시 규례입니다. 그래서 따로 떨어져 있었는데 그 부인을 오라고 했고 실제로는 뭐 실오라기 하나도 걸치지 않은 몸으로 오라고 해서 아내가 왕후가 자기의 결을 실제로는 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왕후가 그럴 수는 없다 해서 요청을 물리쳤고 옆에 있는 신하들이 폐위시켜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결국에 폐위되고 맙니다. 이 왕후 와스디. 자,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이제 옆에 있는 신하들이 이제는 처녀를 들이셔야 됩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전국에 있는 처녀들을 다 잡아오죠. 이게 얼마나 왕이 잔혹한 것입니까? 결혼 앞둔 처녀들, 결혼하지 않은 처녀들을 다 데려옵니다. 자, 그래서 그 중에 에스더가 끌려갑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자, 이 좋은 기회를 했다. 뭐 소위 말하는 미스 코리아를 뽑는데 내가 잡혀가는 거냐? 그렇지 않죠, 그죠? 그들도 인생의 삶이 있고 또 인생에 대한 고민이 있는데 왕에게 될지도 모르고 안 될지도 모르는 그런 일에 가서 자기의 인생을 바쳐야 되는지에 대해서 대단히 곤혹스러웠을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새로운 계기로 만드시는 계기는 이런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곤혹스럽다는 거죠. 요셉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대단히 곤혹스럽죠. 형들이 자기를 팔아넘겼어요. 배신감에 치를 떠는 십수년의 세월이 지난 뒤에야 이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처럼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전혀 예기치 못하는 일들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일궈 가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당시 상황이나 관습을 봐서는 에스더가 그게 간 것은 절호의 찬스죠. 실제로는 왕후가 될 수 있는 기회니까. 근데 왕후가 되는 기회를 잡기 위해서 1년씩이나 준비시킵니다. 제가 이것을 보고 참 많이 놀랐는데, 야, 참 하여튼 징하다, 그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무튼 1년 동안 준비되었는데 중요한 것은 에스더가 그 사람들의 마음에 들었다는 겁니다. 바로 그런 이야기를 떠올리면 누구가 떠오르세요? 요셉이 떠오르면, 저는 요셉이 떠오릅니다. 요셉은 가는 곳마다 그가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형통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형통함의 복은 뭔가 하면 그의 주인들이 다 그를 좋게 봤어요. 그의 상급자가 그보다 위에 있는 사람들이, 즉 보디발의 집에서는 보디발이 그를 좋게 봤고, 그리고 감옥에서는 간수가 그를 좋게 보았습니다. 그가 처한 가장 큰 복은 위의 사람이 그를 좋게 보는 것이죠. 공직이라든지 또는 그런 계급제가 있는 사회에서 위의 사람이 나를 좋게 본다는 것은 그 사람에게 주는 큰 복입니다. 쟤는 그냥 싫어 이러면 곤란하잖아요. 근데 볼 때마다 사람이 괜찮아 보이고 믿어 보이는 게 이게 참 큰 복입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이런 복을 위해서 기도하면 정말 좋겠죠, 그죠?
중요한 것은 자녀가 그런 고통에 있기를 원하는가, 이런 질문입니다. 자, 어쨌든 에스더가 잘 보시면 궁녀를 주관하는 이 내시가 있어요. 헤개라는 분입니다. 헤개 내시께서 이 에스더를 특별히 마음에 들어하고 에스더를 꾸며줍니다. 자, 그런데 에스더가 왕후로 삼게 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은 실제로는 보석도 막 이렇게 그죠, 치장을 하고 뭐 목걸이도 하고 뭐 팔찌 뭐 하여튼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장신구들을 했겠죠. 에스더는 집안이 얼마나 잘 사는지 모르겠지만 딱 봐서는 그렇게 잘 사는 집안 같지 않은데, 에스더는 어떻게 했는가 하면 헤개가 원할 때 원하는 것만, 즉 15절에 보시면 모르드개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모르드개는 삼촌이 아닙니다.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입니다. 사촌지간이죠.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그 왕의 취향을 가장 잘 알고 있는 헤개가 찍어준 대로 스타일대로 정리를 했고 에스더는 그것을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물론 이 행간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겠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왕의 취향을 알고 있는 사람과 자기가 자기대로 꾸미고 싶어하는 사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에스더는 상대방의, 실제로는 자기를 이렇게 지도하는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고 순종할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대단히 명석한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왕후로 책봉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또는 내 자녀들이 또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어떤 중요한 계기가 되었을 때 그 중요한 계기가 어떻게 이어질지는 우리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상황 속에서 그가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를 우리가 한번 들여다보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에스더에게 크게 복을 주셨고 그가 왕후가 되었는데 그렇게 되게 한 이유는 이제 이후에 이어질 얘기가 되겠죠. 근데 그는 어떻게 왕후가 될 수 있었는가? 뭐 왕후가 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유심하게 그게 들여다보면은 그를 좋게 보는 사람이 있었고, 그리고 그는 어떻게 된 겁니까? 그 사람의 생각과 뜻을 존중했다는 겁니다. 이 시대에 대한민국의 공직사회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직장에서도 안타까운 것은 뭔가 하면 윗사람의 의견이나 생각에 대해서 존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은 MZ세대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자기를 임명한 또는 자기를 추천한 분을 배신하기도 하고 또 그런 것들이 정당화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문제없다고도 얘기하는데, 저는 공직사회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그런 데 있다고 봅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쓰임받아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깊게 고민하지 않는 분들이 공직사회에 있다는 것. 그래서 패거리를 만들고 당을 짓고 하는 안타까운 모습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이 공직사회뿐만 아니라 직장을 하든 사업을 일구든 중요한 것은 함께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자기 위의 상급자에 대해서 존중하고 인정하고 최대한 지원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필요하다는 것. 즉 상관의 명령에 복종하는 것에 대해서 실제로는 가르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청년들이 지금 어떤 얘기를 뽑았는가 하면은 열정페이란 말을 했어요. 열정페이. 그게 뭡니까? 돈은 조금 주고 일은 죽으라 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정페이라는 말로 청년들을 쥐어트는 비판하는 용도로 쓰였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얘기를 하면 교회에 있는 전도사님들이나 절에서 물 깃고 장작 패는 분들은 다 열정페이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러면은 제가 제 역할을 할 수 있어요? 배워야죠. 시간이 걸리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열정페이라고 하지만 다른 데서는 인턴이나 이런 사원들 보면 다 열정페이예요, 실제로는. 근데 그것을 그런 식으로 표현하게 되면서 부당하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부당할 수 있는 모습이 있겠지만 배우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는 부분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의도 또는 그 회사 그런 가치관들의 의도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겠죠. 그 모든 것들이 문제는 뭡니까? 대한민국은 돈으로 치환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가치를 돈으로 치환시켜서 대한민국이 모든 것들이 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이걸로 판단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가치 중립적인 것을 넘어서 가치 중심적인 것인데 우리는 그것을 돈으로 계속 환산하고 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면 돼? 대학교 교수하다가 대기업 임원으로 가는데 얼마 주는 거야? 얼마 줬어? 나는 새로운 기회를 찾아간다 그러는데 모르겠어요. 제가 알고 있는 지인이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것이 무엇인가? 그 본질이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자, 우리 정리를 하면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이 대한민국 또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정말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은 첫 번째는 하나님, 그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가 사랑받는 존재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게 큰 기도의 제목이면서 또 하나는 그가 가치 있는 사람들 또는 상급자의 의견이나 생각에 대해서 존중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것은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안 됩니다.
딱 보면 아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요? 저 사람 딱 보면, 눈빛을 보면, 또 그 사람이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그 사람이 그런 것이 체득화되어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준비되어 있는 사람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또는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간구하며 뭐 왕후 에스더가 되는 것은 다 목표가 아니겠지만 그러나 이 사회 가운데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준비된 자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